네, 저희 유엔군 초전기념관은 6.25 전쟁 당시 유엔군 선발대로 파병되었던 미군 제24사단 스미스 특수임무부대가 지상군으로는 첫 전투를 벌였던 오산 죽미령에 위치합니다. 다양한 역사 교육과 체험 활동 그리고 가족 활동들을 다양하게 펼치고 있습니다. 또 마침 내년이 개관 10주년 기념이 있는 해예요. 그래서 특히 내년도에는 가족과 그다음에 연인, 그다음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참여를 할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들과 축제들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 기관에 많이 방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